그러니까 그 기회비용을 따지지 못하는 게, 아, 이건 금융교육이 정말 안 받았구나. 그러니까 주식, 그러니까 부동산을 사는 거는 괜찮고, 근데 그 결과 어떻게 됐죠? 한국이 팔십 퍼센트의 재산이 부동산에 있는 거예요. 무지하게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오 퍼센트 룰이라는 게 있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부동산을 사는 게 좋은가, 월세를 주는 게 좋은가. 그리고 결정적인 건 뭐죠? 일본이 망한 이유? 딱 두 가지만 한 거예요. 벽장에 돈을 감춰놓거나 아니면 부동산에 투자한 거죠. 부동산이라는 거는 죄송하지만 일하는 자산이 아니에요. 일하는 자산이 아니죠. 가치를 창출하는 수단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주식을 사라는 이유는 그런 철학이 숨어 있는 겁니다. 내가 삼성전자를 산다는 거는 삼성전자의 직원들이 나를 위해서 일한다는 거예요. 부동산은 일을 하지 않는 거죠. 인플레이션 때문에 가격의 상승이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 어디죠? 인구가 줄어들게 되니까 디플레이션이 되면서 집값이 하락하게 됐죠. 그래서 일본의 동경 집값이 경기도보다 싸요. 그런 시대가 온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재벌이었던 사람들이 지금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 그런 것들이 있죠. 뭐 달러에 투자해라, 뭐, 어, 뭐 블록체인에 투자해라. 다 일하는 돈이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은 그런 데 투자할 게 아니죠. 내가 넷플릭스에 투자해서 이 기업이 어떤 철학을 갖고 있고, 또 내가 카카오에 투자했으면 카카오는 어떻게 해서 설립을 했고 나도 카카오 같은 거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걸 자연스럽게 얘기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런 교육을 안 하다 보니까 자꾸 가격을 맞추려고 하는 거를 배워요. 근데 근본적인 걸 이해를 못 하는 겁니다. 내가 이 기업이 갖고 있는 철학, 또 기업이 하려고 하는 거, 그런 역동성을 배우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금융교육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집은 월세가 유리하다고 했다가 집주인이 전화가 왔어요. 올리겠다고. 그래서 또 이런 부작용도 있긴 합니다. 네. 근데 그런 전반적인 그 돈에 대한 교육을 한국을 너무 안 받아서 그래요. 그래서 자녀들한테 그 투자를 하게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사교육하는 대신에 그런, 어, 그래서 제가, 제가 이제 여름에는 이제 주식 캠프 같은 것도 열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아이들이 상상력을 키우는 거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은요, 문제를 푸는 걸 가르치는 게 아니라 문제를 찾아내는 걸 가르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에어비앤비, 뭐 우버 이런 게 다 문제를 찾아내는 아이들이 만든 거죠. 불편한 거를 고치는 걸 하면서 어, 이렇게 하면 잘 되겠네. 그런 아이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교육은 시키는 것만 답을 내는 거로 가르치기 때문에 끔찍한 교육을 받는 겁니다. 더군다나 잠까지 안 재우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아까 질문하신 분이 투, 투자, 투기 얘기하셨는데,
아, 그러니까 투기, 제가 잠깐 말씀드릴게요.
예, 예.
투자와 투기는 다르죠. 그러니까 전혀 다른 얘기죠. 그래서 주식을 사고 매일매일 점검하는 사람은 투기고, 주식을 아, 이 회사가 뭘 만드는 거구나, 매출이 얼마구나 해서 내가 오랫동안 갖고 있는 사람은 투자죠. 영어도 investor라고 그러죠. Investor. 근데 어, 우리가 매일매일 주식 가격을 체크하고 하는 거는 speculator라고 합니다. Speculator. 그러니까 비트코인 사는 거, 그 다음에 아까 원자재 사는 거, 다 speculator죠.
예.
Speculator는 투자가가 아니죠.
그, 감사합니다. 대표님 말씀대로 speculator의 어원 자체가 라틴어의 스파, speculatio로 똑바로 쳐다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매일 모니터 똑바로 쳐다보고 계시면 투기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그거보다 조금 아는 척도 했고요. 일단 질, 질문이 아까 두 분 질문했기 때문에 오늘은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질문해 주시고요. 다음 달에도 올해가 아마 저희가 주제를 이 저희 세종포럼의 주제가 이 아까 금융문맹 그 탈출인데 금융문맹 플러스 자산 키우기 뭐 이런 쪽으로 좀 주제를 main theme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삼월 달에도 그래, 아, 이월 달에도 그랬고요. 삼월 달도 그랬고 사월 달도 그랬는데 너무 이것만 할 수 없으니 다음 달에는 역시 뭐 조금 수소나 뭐 이런 쪽 경제 쪽을 다루다 다시 한번 투자 쪽으로 가는 이쪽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역시 그 항상 좋은 주제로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이만 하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